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은돔벨레, 바란, 맨디, 벤예데르, 공 잡는 바란, 포그바의 볼터치, 슈팅 가능합니다. 에마뉴엘 뿌띠, 선방이죠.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습니다.
은돔벨레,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블랑의 태클 시도 열렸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앙투안 그리즈만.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은돔벨레, 크로스 좋습니다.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포그바의 볼터치, 때려야죠. 슛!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공 잡는 벤 예데르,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킬리안 음바페, 그리즈만, 맨디. 아, 인터셉트 당하는 음바페. 로랑 블랑, 알반 라퐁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공 잡는 벤 예데르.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아, 훌륭한 수비였어요. 크로스를 막아냈습니다.
아, 좋은 수비입니다. 크로스를 자꾸 허용하면 전체적인 어, 리듬을 상대에게 주게 되거든요. 좋은 수비가 나왔어요.
포그바의 볼터치.
아, 패스 좋네요. 자, 왼쪽에 동료를 봐야죠. 포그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뚫어.
킬리안 음바페 멋진 골 기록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음바페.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회. 골! 득점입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아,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비에이라, 앙투안 그리즈만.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좋은 패스입니다. 보입니다. 슛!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푸띠 넘어옵니다. 펀칭! 네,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좀 아쉽겠는데요. 이거 어드밴티지로 가는 게 조금 더 이득이 됐을 텐데요. 벤 예데르, 라비오, 벤제마, 은돔벨레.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의 휘슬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음바페 스루패스, 은돔벨레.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비에이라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벤 예데르. 훌륭한 판단력인데요. 골키퍼 골문을 지켜냅니다.
아, 공중볼에 대한 자신감이 묻어나네요.
라파엘 바란, 비에이라, 탕구이 은돔벨레, 벤제마, 비에이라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멋진 골이 터집니다. 골키퍼의 기량을 판단한다면 지금 상황 공격수가 크게 부담 없이 넣은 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쉽네요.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포그바, 태클 시도 라포르트, 그리즈만, 공 잡는 포그바, 잘 열어줍니다. 공 잡는 벤제마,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은돔벨레 빗나갑니다. 한 골 추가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번엔 운이 따르지 않는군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오늘 골을 넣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한 자신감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신감 괜찮습니다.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비에이라, 벤 예데르, 카림 벤제마,
네.
박산 라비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자, 공 나갔습니다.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까요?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음바페 볼터치.
자, 크로스 올렸어요.
올려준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붙어줘야겠습니다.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자하, 포그바의 패스가 끊겼어요. 라비오, 카림 벤제마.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오늘 경기.